막걸리 신상편입니다. 편의점에서요, 바질 막걸리가 나왔다. GS 신상 너디호프 드라이. 힙한 막걸리의 등장 너디호프 드라이. 8,000원짜리 상당히 고가의 막걸리입니다. 도수는 5도고요. 상주에서 나온 바질 막걸리입니다. 상당히 또 온라인에서 인스타에서 핫하다고 해서 GS에서 또 인수를 해서 손쉽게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GS25 가격으로 7,900원이에요. 5도짜리 막걸리가 7,900원이라는 것은 상당히 뭔가 또 느낌이 있습니다. 바질용에게 소원을 말해봐, 이렇게 또 적혀 있습니다. 원래는 700ml로 나왔었는데 편의점용으로 500ml로 런칭해서 나왔대요. 좀 흔들어서 먹어야 되나? 그죠? 이렇게 한번 흔들고. 너드 브루어리는 실험적이고 디테일에 집착하는 상주 주조의 브랜드입니다. 뭐 이렇게 집착까지 할까? 일반 막걸리보다는 되게 상큼해요. 우리가 아는 샐러드, 샐러리 느낌. New Year Edition. 초록빛이 살짝 들고요, 노란빛이 베이스예요. 옥수수 막걸리 같은데 살짝 초록빛이 껴있는. 짠! 옛날에 한참 우리 녹즙기 선전할 때 있잖아요. 홈쇼핑에 도깨비 방망이 녹즙기 그 홈쇼핑에 선전할 때 막 여러가지 초록색 야채들 다 넣잖아. 그때 그 처음 먹을 때 그 맛인 것 같아. 저도 그거 먹어봤거든요. 그 세대라서. 뭔 말인 줄 알죠? 여기 MZ세대 말고. 되게 건강한 맛이네요. 막걸리보다는 건강한 채소 주스 먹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막 쓴 거보다는 요구르트 맛에다가 야채 같이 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이게 과연 취하는 건가? 약간 이런 의구심이 듭니다. 아니 다시 먹어봐도 아무리 봐도 <laughs> 한 브로콜리 한 3개 넣고서 야구르트 넣고서 돌린 맛인데 신선해. 이게 흰막걸리라고 하거든요. 이름도 너디호프드라이. 너디. 아, 저 모르겠네요. 막걸리는 막걸리 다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취하는 거는 5도니까 분명히 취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좀 두 잔을 연거푸해서 먹어보니까 살짝 취기가 올라오긴 합니다. 또 제가 소주 맥주를 먹었기 때문에 떼야 되는 게 있을 건데 되게 참신하긴 한데 이게 과연 맛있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아무리 MZ세대 힙세대를 겨냥했다고 하지만은 통술이네 8,000원 이지랄. 아, 이거 무슨 녹즙 막걸리 갖고 이게 무슨 건강 음료도 아니고 건강차도 아니고 이거 막걸리를 8,000원 주고 처먹는 새끼는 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엄마가 건강에 좋다고 녹즙 한번 먹으러 가라, 건강 주스 먹으러 가라고 해서 먹었는데 존나 맛없는데 어거지로 먹는 기분 있지. 아니, 우리가 <laughs> 즐겁게 막걸리를, 가볍게 막걸리를 즐겨야 되는데 왜 이렇게 사서 고생을 해야 되는 술인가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클로렐라 막걸리네. 딱 좋은 표현이야. 아, 그래서 저는 비추긴 한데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8,000원이 아까워서. 심지어 양도 500ml라서 엄청 적어. 아우, 졸라 맛없네 진짜.